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창부타령 102쪽에 1번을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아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시작.
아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백두산 천지가엔 시작.
백두산 천지가에.
백두산이 멀리 있으니까 멀리 던져버리는 거예요. 백두산 천지가엔 시작.
백두산
천지가엔 들쭉열매 아름답고 시작.
들쭉열매
아름답고 굽이치는 압록강에 시작. 굽이치는 압록강에 뱀목 또한 경이로다. 시작.
뱀목 또한
경이로다. 그렇죠. 금강산 비로봉에 시작.
금강산
비로봉에 기화 이처 피어 있고 시작. 기화 이처 피어 있고 해금강 종석정에 시작.
해금강
종석정에 넘실대는 파도 위에 시작.
넘실대는
파도 위에 백조 쌍쌍 겨운다. 시작.
백조
쌍쌍 겨운다. 배를 타고 너를 저 시작.
배를
타고 너를 저 대자연 좋은 풍경 시작.
대자연
좋은 풍경 마음대로 즐겨볼까 시작.
마음대로 즐겨볼까.
얼씨구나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시작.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잘하셨어요. 그러면 처음부터 끝까지 쭉 같이 가보겠습니다. 시작. 아니 아니 노지는 못하리라. 백두산 천지가엔 들쭉열매 아름답고 굽이치는 압록강에 뗏목 또한 경이로다. 금강산 비로봉엔 기화 이처 피어있고 해금강 종석정에 넘실대는 파도 위에 백조상상 흥겨운다. 배를 타고 너를 저 대자연 좋은 풍경 마음대로 즐겨볼까. 얼씨구나 좋다 지화자 좋네. 아니 너지는 못하리라. 여러분들 즐거우셨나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